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큐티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치러 오자 다윗이 직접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웁니다. 다윗의 용사 세 사람이 블레셋의 거인족들을 물리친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블레셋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을 치거늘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과 싸우더니 다윗이 피곤함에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삼백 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새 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하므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니 그때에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은 블레셋과 싸우는데 직접 나가서 싸웁니다. 피곤할 정도로 열심히 싸우게 되고 힘든 전투를 친히 감당합니다. 솔선수범하면서 신실한 지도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윗의 용사 중에 아비새, 십브개, 엘하난 이 세 용사가 다윗을 도와 블레셋의 장수를 쳐 죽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블레셋의 거인족들을 무찌릅니다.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다윗의 용사들 역시 신실하고 용감한 용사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싸움을 한 결과 하나님께서 거인을 무찌르게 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신실하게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적용 질문. 오늘도 승리를 위해 내가 붙들어야 할 삶의 철칙이 믿음과 신실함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요 도움이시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주어진 삶을 신실하게 살기로 다짐하십니까? 다윗의 용사들은 다윗을 향하여 이스라엘의 등불이라고 말합니다. 부하들이 다윗을 존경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아갈 때에 등불과 같은 존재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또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님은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말씀으로 등불이 되어 주시고 인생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다윗과 세 용사의 모습을 보면서 승리하는 신실한 공동체를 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함께하는 형제 자매들의 관계가 이런 모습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믿음으로 신실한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공동체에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빛 가운데 살며 인도를 받고 있습니까? 그래서 공동체를 밝히는 존재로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믿음과 신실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성령님을 의지하오니 저를 온전히 다스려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실하게 일하게 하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행할 때 저의 힘만으로는 감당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서 능히 감당해낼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다윗과 용사들처럼 서로에게 힘과 도움이 되는 등불과 같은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등불이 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